지난 3월 우리 학교 학교의 바란다 게시판에는 학내 공용 와이파이 속도 개선을 요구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. 실제로 많은 학우들이 학교에서 줌 수업을 듣거나 수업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때 와이파이 속도가 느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충대신문은 인터넷 속도 측정 사이트 스피드 테스트를 이용해 학내 와이파이 속도를 직접 측정했습니다. 측정 결과 건물마다 측정값의 큰 차이를 보였으며 몇몇 건물은 우클라가 발표한 3월 기준 우리나라 평균 속도인 106.74Mbps에 한참 못 미치기도 했습니다. 우리 학교 정보화본부는 와이파이 속도 문제에 대해 본부 측에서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있는데 별다른 문제가 나타나진 않는다고 말했는데요. 이어 불편사항이 있는 경우 정보화본부 측에 구체적인 위치를 이야기해달라 당부했습니다.